오늘 보라카이의 석양은 평소처럼 화려하진 않지만 잔잔한 바다 위를 떠다니는 세일링 보트가 멋진 장면을 그려내고 있네요. 모래사장에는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저마다의 힐링 타임을 즐기고 있고요. 날씨는 춥지도 덥지도 않은 딱 좋은 온도, 가볍게 바람이 불어오면서 기분 좋은 여유를 선물해주는 그런 날인 것 같네요. 바람을 타고 조용히 움직이는 배들, 웃으며 사진을 찍는 사람들, 그리고 보라카이의 특유의 여유로운 분위기까지 모든 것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세일링 보트를 타고 바다 위에서 느긋하게 석양을 감상하는 것도, 화이트비치에서 맨발로 모래를 밟으며 걸어보는 것도 보라카이에서 누릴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인 듯합니다.